신은혜가 가득한 거룩하고 복된 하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읽어주는 목사 언덕의 교회 하양토끼 김익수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 희망차고 복되고 힘차게 출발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 잠언 15장부터 18장까지 함께 읽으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폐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없인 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악인의 재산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돌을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오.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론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없인 여기느니라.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 하여도 명찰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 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는 소리를 떠나게 되느니라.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게를 정하시느니라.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이익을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살게 되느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에 있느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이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물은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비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 할것이요 주머니 속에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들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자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서민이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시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넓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명철하다 일컬음을 받고 입이 선한 자는 남의 학식을 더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에게는 그 명철이 생명의 셈이 되거니와 미련한 자에게는 그 미련한 것이 징계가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그의 입을 슬기롭게 하고 또 그의 입술에 지식을 더하느니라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고되게 일하는 자는 식욕으로 말미암아 애쓰나니 이는 그의 입이 자기를 독촉함이니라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 폐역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쟁이는 친한 벗을 이간하느니라 강포한 사람은 그 이웃을 깨어 주치 아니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눈짓을 하는 자는 폐역한 일을 도모하며 입술을 닫는 자는 악한 일을 이루느니라 백발은 영화의 멸료관이라 공의로운 길에서 얻으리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마른 떡한 조각만 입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으리라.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을 하는 자는 악한 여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자요. 사람의 재앙을 기뻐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할 자니라. 손자는 노인의 멸류관이요 아비는 자식의 영환이라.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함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뇌물은 그 임자가 보기에 보석 같은 즉, 그가 어디로 향하든지 형통하게 하느니라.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욱 깊이 박히느니라 악한 자는 반역만 힘쓰나니 그러므로 그에게 잔인한 사자가 보냄을 받으리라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안곰을 만날지언정 미련한 일을 행하는 미련한 자를 만나지 말 것이니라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투는 시작은 두 개서 물이 새는 것 같은즉, 싸움이 일어나기 전에 시비를 그칠 것이니라 악인을 의롭다하고 의인을 악하다하는 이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미련한 자는 무지하건을 손에 값을 가지고 지혜를 사려함은 어쯤민고 친구는 사랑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형제는 위급한 때를 위하여 낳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남의 손을 잡고 그의 이웃 앞에서 보증이 되느니라 다툼을 좋아하는 자는 죄과를 좋아하는 자요 자기 문을 높이는 자는 파괴를 구하는 자니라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폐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굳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명철한 사람의, 입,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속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대로 내려가느니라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해가 하는 자의 형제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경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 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종귀의 길잡이니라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사람의 선물은 그 얘기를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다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 노엽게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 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가난한 자는 간절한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어마 말로 대답하느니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복되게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15장부터 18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서 어 사람이 어떻게 사는 것이 복되냐 선한 자와 악한 자의 삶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삶을 쭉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이것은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우리의 마음에 좀잘 어, 담아두면 좋겠다 싶고 그 중에서 기억할 것왜 미련한 자와 어, 지혜로운 사람 또 선한, 사, 선한 사람과 악한 자가 중요하냐 15장 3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석인을 감찰하시는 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세요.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과 동행함에 있어서 피할 수 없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하는데 부족할 게 뭐냐. 늘 바라보시고, 늘 함께 하시는데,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한 것을 채우시고, 연약함을 강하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17절에 보면 채소를 먹으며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낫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안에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을 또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16장으로 넘어오면서 이제는 하나님이 뭘 이야기하냐면 그 삶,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그 말에 응답은 여호와께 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좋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심지어 하나님의 모든 계획 가운데 이끌어 가신다. 악한 자도 하나님이 세워서 그의 쓰임대로 쓰신다는 것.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어 그럼 하나님이 오늘 나의 삶에 무엇을 작정하셨을까, 계획하셨을까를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 하나님의 길을 걷는 것이 조, 중요한 것을 이야기하면서, 어, 하나님이 이루지 못하는 삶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이루신다가 아니라 이루지 못하는 것은 없다. 뭐, 같은 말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는 삶이 중요한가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어, 하나님의 섭리, 계획을 나의 작은 이 생각 속에 가두지 마세요. 어, 16장 16절에 보면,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쭉 넘어가서 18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여호와의 이름은 경고한 망대라. 이렇게 이야기할 경고한 망대, 악어, 아, 적이 멀리서 오는 것을 지켜보는 망대, 우리의 삶이 위험한 것들이 미리 오는 것을 하나님은 다 지켜보고 계신다. 피할 길이 있고, 또 미리 막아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그렇게 지켜주시는 삶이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삶인 것입니다. 그것을 의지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것을 믿음으로 행하는 사람이 선한 사람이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의지하지 못하는 자들이 미련한 자고, 그것을 의지하지 못한 자들이 선하지 못한 삶을 살아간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고 선한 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은혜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을 기대하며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사랑하는 이들이 말씀을 사모하여 주의 말씀 안에 나아오고 또 깨달아 그 말씀의 힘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복의 복을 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이 평안하게 하실 때, 하나님의 자녀가 날마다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있게 하시고, 그마음에 근심이 제하여져서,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성도의 가정을 지키시고 복되게 하시므로, 하나님 오늘 평안함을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옵시고 그 가정에 근심의 제목들이 있다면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재하여 주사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화목함을 누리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가정 예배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시고 온 가족이 건강함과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고요. 우리는 또 내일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